정답은 2번.
자, 어떤 수 x의 소수 부분이 a고 4- 루트의 소수 부분이 b야.
지원 요청 또는 신고가 있는 경우 현장 확인을 통해 30일 내에 지원 여부를 결정한다.
근데 a, b를 더한 게 루트 2가 된대.
입니다.
이때 x값 구하래.
긴급복지 지원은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에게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함에 따라 지원 요청 또는 신고가 있는 경우
단. 항상 수학에서는 요게 포인트죠. 단. X는 뭐와 뭐 사이랍니까?
4와 4 사이.
3과 4 사이예요.
지체 없이 현장 확인을 통해 지원 여부를 결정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얘기는 x라는 어떤 수는요, 정수 부분이 얼마란 얘기입니까?
이번 시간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먼저 긴급복지지원법은 경제 양극화 등
정수 부분이 뭐란 얘기입니까?
3이죠.
사회 변화 속에서 소득 상실, 질병과 같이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이 발생한 경우 누구든지 도움을 청하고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기 위하여 지역사회의 각종 복지 지원을 활용하여 위기 상황에 처한 자를 조기에 찾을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3이죠. 여기에 바로 누가 소수 부분이 있겠죠. 근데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어떤 수 x의 소수 부분을 뭐라고 했어요? A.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3이고 소수 부분은 A. 자, 이해됩니까?
아.
이들에게 필요한 지원을 신속하게 실시하며 기존의 공공부조제도나 사회복지 서비스와 연계되도록 하기 위하여 2005년 12월 23일 긴급복지지원법이 제정, 2006년 3월 24일부터 시행되었다고 학습하였습니다.
다시. 네, 이거 되게 쉬운 문제예요. 어떤 수 x가 있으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있는데 정수 부분의 힌트를 여기서 줬어요. 정수 부분은 3입니다. 아, 소수 부분은 a입니다. 자, 4- 루트 2 가겠습니다. 자, 4- 루트 2의 소수 부분이 b래요.
긴급복지지원제도의 목적은 긴급복지지원법 제1조에 따라 생계곤란 등의 위기 상황에 처하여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신속하게 지원함으로써 이들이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
그럼 이건 정수 부분이 얼마일까요? 2가 되겠죠. 왜 2가 나왔죠?
루트 2가 2.2죠.
건강하고 인간다운 생활을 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루트 2가
그래서 이제
기본 원칙은 긴급복지지원법 제3조에 근거하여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에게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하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 등 다른 법률에 의하여 긴급복지지원과 동일한 내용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경우 긴급복지지원은 하지 않는다는 것을 학습하였습니다.
1. 어쩌구잖아요. 4에서 1. 어쩌구 빼면 얼마 남죠? 2. 어쩌구죠? 그럼 정수 부분이 2면은 소수 부분을 여기 뭐라고 해줬습니까? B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쵸? 그럼 여기 A 더하기 B가 얼마래요? 루트 2래요.
그리고 지원 대상으로는 위기에 처해 생계 유지 등이 곤란한 저소득층으로 하며 위기 상황으로 인정하는 사유, 즉 위기 사유를 긴급복지지원법 제2조에서 폭넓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A 값 가겠습니다. 그럼 A는 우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X 마이너스 3이라고 표현할 수 있나요? 그쵸? 자, B 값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죠?
B는 2 마이너스
2, 그렇지. 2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죠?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게 얼마가 된대요?
소득 재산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이 75% 이하 등 긴급복지 지원 법령 등에 따르고요.
루트 2가 된대요. 더해봅시다. x 마이너스 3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2가 이게 루트 2가 된대요.
지원의 종류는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 사회복지시설 이용지원, 교육지원, 그 밖의 지원인 연료비, 해산 장제비, 전기요금이 있다는 것도 학습하였으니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루트 2가 루트 2가 된대요. 그러면 x는 이항하면 얼마가 됩니까? 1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1 플러스 2 루트 2요.
1 플러스 2 루트 2가 되겠죠? 이렇게 자세하게 안 합니다. 다 암산으로 계산 가능한 부분이에요. 아시죠?
네.